자, 포토샵 씨에스 파이브 제일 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포토샵이라는 프로그램은 여러분들 아마 많이 들어보셨던 프로그램 중에 하나죠. 자, 여러가지 사진, 이미지를 이용해서 편집, 그리고 합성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우리 첫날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인터페이스와 포토샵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기본적인 어떤 방법을 확인해 볼게요. 자, 먼저 포토샵을 실행해 놓으시면은 자, 왼쪽에 이런 식으로 우리 툴박스가 나와 있는데 툴박스 부분의 왼쪽 상단에 요런 삼각형 모양을 클릭하면은 툴박스를 두 줄로 할 건지 아니면은 한 줄로 할 건지 결정을 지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작업하기 편하게 저는 두 줄 상태로 좀 만들어 놓을게요. 다시 오른쪽에 있는 얘네들은 우리 다 팔레트라 그래서 팔레트 부분은 이름을 클릭 클릭, 자, 이런 식으로 아이콘에다가 클릭을 해서 팔레트의 모양을 볼 수도 있고요. 자, 아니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요 삼각형 부분을 클릭해서 이렇게 팔레트들을 축소해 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름 부분에다가 클릭해서 자, 이런 팔레트 내지는 패널이라고도 부르는데 자, 이런 패널을 이렇게 나오게 할 수도 있네요. 자, 제일 상단에 있는 요런 메뉴바들, 자, 바로 밑에는 가로로 길쭉한 또 바가 하나 있는데 이 가로로 길쭉한 바는 제가 툴을 바꿈으로 인해서 자, 이런 옵션 바라고 불러줍니다. 옵션 바들이 다 바뀌는 게 보이시죠? 자, 이런 툴에 관한 여러가지 어떤 옵션을 결정할 수 있는 이런 바들이 있습니다. 먼저 화면에다가 간단하게 우리 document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파일로 들어가서 첫 번째 새로 만들기라고 되어 있는 부분 체크합니다. 자, 여기는 우리 문서를 어떤 식으로 이제 만들래 묻고 있는데, 자, 이름은 일단은 정해놓지 않고 제목 없음 다시 일로 맞춰 놓을게요. 밑에 쪽에 사전 설정, 사용자 정의 부분에 자, 여러 가지 어떤 종이의 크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웹상에서 만들 건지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뭐 필름 및 비디오상에서 만드는 건지, 자, 종이 설정인데 사용자 정의에다가 맞춰놓고 여러분들이 직접 사이즈를 정하도록 할게요. 자, 폭은 단위 값을 픽셀, 인치, 센티미터, 밑에 뭐 밀리미터, 포인터, 파이카, 열이라고 되는데 기본값은 센티미터로 먼저 맞춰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길이를 이십 센티미터에 높이도 이십 센티미터로 맞춰 놓을게요. 자, 그 밑에 해상도라고 돼 있는 말이 있는데, 자, 해상도라는 거는 우리 포토샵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선명도를 말해주는 거고, 좀 이따가 제가 직접 눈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자, 칠십이, 단위는 픽셀 인치와 픽셀 센티미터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픽셀 인치미터에다가 맞춰 놓으시면 돼요.
자, 그 밑에 색상 모드는 비트맵 회색 음영, 뭐 알지비 색상, 씨엠와이케이 색상, 엘에이비 색상, 여러가지 색깔의 어떤 개념들이죠. 자, 우리가 화면용으로 작업할 때는 알지비 색상, 인쇄용으로 작업할 때는 씨엠와이케이 색상. 지금은 화면용으로 작업하게끔 알지비 색상으로 맞춰놓고 배경은 흰색 부분으로 맞춰놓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document 하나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자, document를 여러분들이 만들 때, 자, 이런 식으로 탭으로 열릴 수도 있고 아니면 탭을 잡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창을 따로 분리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탭으로 열린 상태에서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로 이십에 이십짜리를 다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런 식의 지금 창이 분리되면서 만들어지는데 환경 설정 좀 해보겠습니다. 자, 편집에 보면은 환경 설정 부분에서 일반으로 먼저 들어갈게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왼쪽 상단에 보면은 뭐 일반, 인터페이스, 뭐 파일 처리 성능, 여러 가지 어떤 환경 설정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인터페이스로 들어가 보면은 자, 문서를 열 때 탭으로 문서 열기라고 돼 있는데, 자, 여기에다 제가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전체 확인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document를 다시 만들어 볼게요. 자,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확인. 자, 그럼 document가 자, 이런 식으로 탭으로 만들어졌고요. 다시 document를 만들면은 다시 세 번째도 탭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편집에서 다시 환경 설정 인터페이스로 들어간 뒤 탭으로 문서 열기를 체크를 풀어놓고 확인. 자, 이제 문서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창으로 다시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작업하기 편한 상태로